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10월 3일 금요일 개천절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추석 연휴가 시작된 첫날이기도 하죠. 오늘 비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저희 남편도 이제 시제지내로 이제 지방에 내려가 있는데 너무 많이 차가 고속도로에 밀려서 그냥 서 있다고 해요. 또 비도 오고 하니까 속도들도 못 내고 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가시는 곳 다 사고 없이 다 목적지까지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명절이라 우리 자녀분들 기다리시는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 마음들은 더 조급하죠. 정말 옛날 말로는 그 쌀임은 대문 앞에 나가서 이렇게 기다리는 마음인 것 같아요. 저 옛날에 친정어머니도 이렇게 명절 때 오빠들이 온다 그러면 밤기차 타고 오면 밤에 잠을 못 주무시고 불빛만 번쩍하면 나가고 나가고 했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그쵸. <laughs> 추석이니까 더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명절 세고 엄마 아버지 산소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예, 오늘 또 기분 좋게 오늘 민공방이에요. 민공방인데 새로운 신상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오늘 비 맞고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예뻐서 올려드립니다. 에어니엄에 딱 어울리고 또 대품들 오늘도 대품 쫙 있습니다. 이쁜 아이들 구경 많이 오세요. 이쁜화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네, 그래서 요 민트색은 1번이고요. 요게 우리 오렌지색이 2번이에요. 두 개씩 올려드립니다. 가격은 55,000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아이예요. 요거는 요번에는 이렇게 또 코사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쁘죠? 보석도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고 다리는 이런 사각 4개, 위에는 프릴로 이렇게 접어서 만들고 가격이 55,000원. 색상 정말 끝내주죠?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민공방으로만 딱 꾸며드립니다. 많이 보여드리려면 빨리빨리 해야 되겠죠. 예, 여기도 이렇게 되면 18cm 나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재면 17cm. 이렇게 우리 프릴을 접는 데 따라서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고요. 19cm고요. 우리 내경 사이즈가 한 13cm 나옵니다. 높이는 19cm. 요 색상 요거 1번이에요. 1번 55,000원이고요. 2번 기가 막히지요? 요런 색상 너무너무 예뻐요. 한 점 있어요. 요 색상 한 점. 요런 거 밑에도 똑같아요. 여기는 파란 장미입니다. 요렇게 새초롬하게 있는 요 아가들 정말 예쁘죠. 여기도 18cm, 우리 내경 네 똑같이 한 10에 13에서 13.5까지. 여기도 19cm 살짝 넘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너무 이뻐요. 다리 4개 안정감 있고 코사지 요런 예쁜 꽃. 예, 1번 55,000원, 2번 55,000원 드려요. 3번, 4번입니다. 3번, 4번. 보라색 돌고요. 분홍색이 돌아요. 요런 분홍색에 요런 코사지, 분홍색 코사지입니다. 왜 갑자기 또 말을 더듬어요? <laughs> 요런 모습. 제가 마음이 콩당콩당해요. 너무 예뻐서 정말 소녀스러운 요런 느낌. 아이들이 18이고요. 우리 내경 사이즈 13 나옵니다. 높이는 18.5cm. 요거 3번이에요. 요거 4번은 요런 보라색입니다. 요런 보라색 아주 이쁘지요. 요것도 빨간 장미의 보라색 바탕. 또 사이즈 볼게요. 18cm. 네, 조금 넘기도 하고, 또 33. 내경은 높이 18.5cm. 요런데 딱 한 점씩밖에 없습니다. 막 요거는 줄 세워서 할 수도 없고 한 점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입니다. 요거 3번 55,000원, 4번 보라 55,000원 드립니다. 5번, 6번이에요. 5번은 이렇게 보라색이 돕니다. 요거는 흰색은 6번이고요. 요건 아마 수선화 꽃 같아. 그죠? 수선화 꽃 같고 요렇게 예쁘게 입구는 이렇게 프릴로 다 이런 프릴이에요. 여기 흰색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예쁜 아이 나왔어요. 여기 지금 17.5cm, 또 여기도 17.5cm 나옵니다. 키는 18.5예요. 요거는 요런 보라색 색상. 그죠? 보라색에 요렇게 예쁜 코사지가 있고, 6번은 요런 노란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요도 18cm. 네, 높이 19. 뭐 조금 넘기도 하고요. 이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보라색에 너무 예쁜 보라색 5번 55,000원, 6번 수선화 흰색이죠? 55,000원 보내드려요. 7번, 8번입니다. 7번, 8번. 요거는 네, 또 보라색인데 꽃 코사지가 노란, 빨간 장미 요렇게 입죠. 요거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우리 민공방 요거 7번이에요. 너무나 예쁘고 아유 정말 오늘 받아보면서 진짜 가슴이 콩콩 뛰었습니다. 18cm, 여기 안에도 13 나오고 높이 19cm. 요거 요 색상 빨간 장미, 노란 장미는 예, 7번이에요. 요 색상 얼마나 예쁠까요? 요거 요런 민트 색상 이쁘죠? 거기에 노란 해바라기인가요? 예뻐요. 이런 민 외에도 위에가 프릴로 프릴 프릴 요렇게 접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또 18.5cm 요렇게 나오면 18cm, 높이는 18.5cm 요러고 나옵니다. 이쁘지요? 네, 7번 55,000원, 8번도 55,000원 보내드려요.
9번, 10번이에요. 9번, 10번. 예, 9번입니다. 요 한 점, 요 색상 딱 한 점 있어요. 요거 블랙으로 봐야 될까요? 짙은 그레이 색상으로 봐야 될까요? 이렇습니다. 딱 한 점 있는데 요렇게럼 예쁩니다. 빨간, 어이구 무슨 꽃? 데이지 꽃인가요? 요거 진짜 하나 있는데 너무 이뻐요. 먼저 가져가시는 분, 예, 18이고요. 안에도 13cm, 높이 19입니다. 여기 9번이에요. 같은 꽃이에요. 같은 꽃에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민트 색상의 노란 꽃, 노란 데이지. 그리고 세트 꽃은 같은 아이라 색상만 달라서, 예, 18반. 예, <laughs> 여기도 19cm 나옵니다. 예, 요렇게 두 개. 너무 예쁘죠? 요 색상, 요거 색상. 아주 예쁜, 최고 예쁜 색상 같아요. 9번입니다. 55,000원, 10번 55,000원 드려요. 11번, 12번이에요. 요거는 또 대품인데 9만원짜리가 있으니까 요거는 8만원. 8만원, 9만원 다 대품이에요. 근데 요건 8만원입니다. 너무 멋있죠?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우리 55,000원하고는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떻게 비교해 볼까요? 요렇게 55,000원이고요. 8만원이에요. 정말 차이가 또 55,000원짜리만 봤을 때도 컸는데, 그죠? 요렇게, 요런 거는 우리 대품들 요런 식재 해보세요. 에오니움에 딱 맞춤으로 나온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 색상, 요것도 한 점 있는 색상이에요. 그린인데 이렇게 멋있어요. 그린 색상 요렇게 멋있고, 위에는 똑같이 요렇게 프릴프릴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하나하나 꽃잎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는 거, 요거 다 손으로 이렇게 한다 그래요. 아우, 너무 이쁘죠? 정말 한 점씩밖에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신 아이는 빨리 찜하세요. 요것도 요 색상도 참 기가 막힌 오렌지빛. 아우, 이뻐요. 노란색 꽃코사지로 리본 요런 모습이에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아이고, 너무 가격만 얘기하고 사이즈도 안 하고, 응? <laughs> 예, 요거 거의 뭐 얼마 나올까? 요렇게 넓은 쪽으로 가면 21cm, 또 조금 뭐 어떡하죠? 여기서 요렇게 오면은, 예, 20.5cm. 요런 이제 주름이 접히는 곳에 따라 사이즈가 조금 있죠? 23cm 나옵니다. 키가 23이에요. 8만원이에요. 멋있죠? 민공방이 가격 대비 물건이 사이즈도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이 색상 아주 강추. 예, 21.5cm. 또 여기도 재볼까요? 21cm. 요렇게 프릴로 만들어진 아이. 너무 이쁜 거. 예, 23cm 나옵니다. 딱 이렇게 예쁜 거 딱 한 점씩, 무조건 딱 한 점씩이기 때문에 먼저 찜하시고 데려가세요. 더 추가로 나올 수 있는 아이가 아닙니다. 요거 11번이에요. 오렌지 8만원. 요 그린색, 너무 예쁜 그린색도 8만원 드립니다.
이쁘죠? <laughs> 이뻐요. 13번. 네, 여기 보라색에, 연보라색에 장미입니다. 요렇게까지 장미가 있고, 요건 흰색이죠. 흰색에 우리 언니의 뒷모습이에요. 뒷모습에 리본까지 여기도 장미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요렇게 조금 옮겨서 아이고 보여드릴게요. 요거 13번인데 잔잔한데 보석은 다 박혀 있어요. 요런 모습에 살짝 흰색에 이렇게 보라색입니다. 너무 이쁘죠? 예, 요것도 8만원이고, 예, 13번입니다. 사이즈가 아우 너무너무 이뻐. 정말 21cm. 또 요렇게 재봐도 21cm 나옵니다. 우리 내경 사이즈 15cm 뭐 이렇게 안에 돼요. 높이도 21.5cm 나옵니다. 21. 22.5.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 22.5에 요렇게 예쁜 거. 또 14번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는데 언니 뒷모습이에요. 언니와의 모습이고 분홍색 장미의 보석이 다 있습니다. 요건 요렇게 흰색 바탕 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도 요렇게 요런 모습에 아주 뭐 진짜 너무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21.5cm입니다. 우리 높이도 22.5 요렇게 나왔어요. 요런 모습 너무 이쁘죠? 네, 그래서 13번 요 아이 8만원, 14번 요 아이도 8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요번 아이는 3개가 올라왔는데, 예, 어떻게 3개가 했을까 하면 요 꽃이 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도 바탕은 다 다르지만 꽃이 색깔은 달라도 같은 모양의 꽃이고 이름은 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비교하시고 나는 보라색 아니면 요런 주황색, 여기는 살짝 핑크색인가요? 요런 살색, 요렇게 옅은 핑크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라고 3개, 나는 마음에 드는 색상 또 앞에 코사지 같으니까 골라가시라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기 15번이 보라예요. 15번은 보라색에 예, 사이즈 21cm, 또 우리 키도 23 나오고요. 요거는 여기는 22cm, 키가 조금 작은데 중간에 요렇게 큽니다. 21cm 좋죠. 여기 프릴로 이렇게 돼서 여기 진짜 에어니움 딱 식재하면 뭐 그냥 끝내주죠. 네, 끝납니다. 끝나. 예, 여기 17번 요렇게 요거는 또 이런 살짝 보여드리면 요런 살짝 수줍은 핑크, 예, 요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도 또 사이즈 볼게요. 너무 이뻐서 정말 21cm, 높이 22.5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에요. 보시면 그쵸? 15번 8만원, 16번 8만원, 17번도 8만원입니다. 요거 8만원에 요 정도 사이즈 대단하죠. 상당히 좋습니다. 각각 8만원씩 보내드릴게요. 네, 18번째예요. 18번째는 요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색상도 요거 하나 있고 요런 모습, 요렇게 짙은 밤색 요 정도로 볼 것 같아요. 요 아이입니다. 요렇게 블랙은 아니고 여기는 해바라기 이렇게 써있다. 이것도 한 점. 그래서 짝꿍 아까 3개 올라갔기 때문에 얘기는 오로지 하나. 외로워도 슬퍼도 <laughs> 너무 예쁜 아이. 예, 여기도 21cm예요. 21cm에 우리 요렇게 안에 들어가면 한 15cm 요런 거 우리 에어니움 식재 강추요. 23cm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바라기로 되어 있는 아이고 여기도 보석은 반짝반짝합니다. 입구도 널찍해서 예쁜 아이 식재하실 수 있겠죠. 카메라가 더 이상 안 올라가서 위에 선을 여기까지밖에 못 잡네요. 예, 18번입니다. 8만원 드려요. 19번, 20번이에요. 19번, 20번. 예, 요거는 9만원이라는 아이예요. 9만원인데 우리 8만원하고 일단 우리 비교 샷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이 아이가 8만원이에요. 요거는 9만원이에요. 만원 차이가 확연히 나타나죠? 그래서 여기 보여드립니다. 완전 대품. 최고 대품은 아니에요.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더 큰 사이즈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오늘은 못 받았어요. 너무 커서. 또 원하시면 또 주문 찾으시면 계시면 뭐 사진 보내드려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9만원인데 색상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또 살짝 또 옮겨서 앞에는 요런데 요렇게 우리 예쁜 요술 거울 같아, 그죠? 요런 거울 같은 또 장미가 있습니다. 요런 색상이에요. 요렇게 너무나 너무나 그죠? 살짝 보랏빛 분홍빛 나는데 이중으로 비춰지는 거. 이 색상 요거 완전 대품. 오늘은 이제 대품, 요 아이가 대품입니다. 22.5cm예요. 22.5cm. 여기 봐도 23cm. 이렇게 높이 25cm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요 색상은 여기 지금 여기가 저기 쑥 들어가 가지고 깜짝깜짝해요. 19번입니다. 요거 20번. 또 20번은 예, 블랙이에요. 요것도 한 점이죠? 요런 블랙에 요런 아이입니다. 또 여기는 예쁜, 네, 요런 거울 속에 언니아가 있고요. 요런 곳 이렇게 또 만들어서 하나하나 만들어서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예쁩니다. 아주 크죠? 이런 대품이에요. 우리 에어니움들 여기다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저도 여기 하나 맞는 에어니움 좀 큰 것 좀 한번 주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23.5cm에 여기도 23.5, 높이 25.5cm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9만원이에요. 너무 괜찮죠? 이런 가격. 예, 주문. 예, 19번 9만원, 20번 9만원 드립니다. 21번, 22번이에요. 카메라가 낮아서 위에 안 보여서 한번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요런 모습들. 그죠? 프릴로 돼 있어서 너무 예쁘죠? 여기는 또 연 하늘빛, 하늘빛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카메라가 다 올라가 가지고 위에 우리 선들이 안 보여. 이렇게, 그죠? 너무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또 살짝 더 들어서 보여드렸습니다. 얘가 더 키가 크네요. 어이구, 큰 거 가져가실 분들은, 예, 키가 또 같은 가격에 23cm 손으로 하다 보니까 또, 그죠? 여기도 22.5cm 입구예요. 우리 높이는 26cm. 네, 26. 이 아이는 25cm. 21번은 이런 주황색입니다. 요 안에 이런 꽃그림이 들어있어요. 여기도 요 틀은 다 만들어서 하고 요 안에 그림은, 예, 넣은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이쁜 요술 거울입니다. 요 색상, 아유, 우리 민트 너무 좋죠. 23. 또 요렇게도 재볼게요. 요것도 23cm 나옵니다. 높이 아까 보셨죠? 25, 25cm. 얘는 더 크고. 아, 요런 아이예요. 정말 우리 대품 에어니움 이렇게 해놓으면 완전 대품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요런 아이들 한번 더 강추 드려 볼게요. 21번은 주황색입니다. 9만원. 22번 요 하늘 색상 9만원 보내드립니다. 23번, 24번. 네, 요런 모습이에요. 또 요것도 위에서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항공사진이 예쁩니다. 그죠? 여기 다 이렇게 모양이 프릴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요 색상도 너무 이쁘죠? 요거 무슨 살구빛, 보랏빛, 살구빛 요런 것 같아요. 요 아이입니다. 예, 어지러우실까봐 요 모습 요렇게 되어 있고, 예, 사진 너무 앞에는, 예, 우리 예쁜 요술거울 안에 꽃병에 꽃이 이렇게 꽂혀 있는 요런 아이예요. 리본으로. 네, 요렇게 하면 21.5cm, 또 요렇게 재도 21.5cm 좋습니다. 네, 25.5cm 요렇게 키가 돼요. 이 아이는 연보라빛입니다. 보라빛 너무 이쁘죠? 또 요 아이도 여기도 요렇게 꽃이 들어가 있어요. 요 안에 여기 다 보석이에요.
네, 세상에 이 색상 한번 볼게요. 이 색상 너무 이쁘죠? 이런 색상. 아우, 진짜 이쁘다. 요거 이것도 한 점. 요런 거 딱딱 한 점씩 밖에 없다는 거. 아, 진짜 이쁘다. 이거 볼게요. 예, 24cm 나옵니다. 여기도 24cm, 22.5cm, 뭐 요렇게 또 여기도 22cm. 프릴로 접으니까 이런 데 나오면 조금 더 길고, 네, 높이 이렇게 보면 25cm예요. 높이가 25cm 나오는. 이뻐요. 너무 이뻐요. 카메라 키가 짧아서 아주 안쓰럽습니다. 진짜 23번, 24번 요렇게 예쁜 거 너무 이쁘죠? <laughs> 예, 23, 24 각각 9만원씩 드립니다. 25번, 26번이에요. 25번, 26번. 25번 쨍한 색상 요렇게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에 앞에는 살짝 흰색으로 해서 살짝 이렇게 또 분홍빛이 나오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거 이렇게 빨간 쨍한 색상. 아유, 정열적. 그죠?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것도 빨간색도 딱 한 점. 이거 한 점이에요. 빨간 거 한 점 있습니다. 25번입니다. 25번에 한 점 있는 아이고 22cm. 여기서 재도 23cm. <laughs> 여기가 좀 튀어나오니까 그죠? 예, 여기도 26cm 나옵니다. 요렇게 빨간색은 25번, 26번인데 요 앞에를 봐도 멋있지요. 이렇게 우리 영국군 요렇게 있는데 요 뒤에 색상 좀 보세요. 컬러가 너무 너무 멋있어요. 요것도 하나, 요런 색상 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각각의 색상으로 하나씩 나와 있는 요렇게 차별화된 아이들이에요. 23cm예요. 여기도 21.5cm, 뭐 이렇게 우리 높이 25, 25.5 이렇습니다. 진짜 색 컬러가 너무 기가 막혀요. 위에서 또 한번 볼게요. 이런 모습입니다. 요 빨간색 요런 색상 너무 이쁜 거 컬러 이쁘죠? 마음에 드시죠? 예, 이런 거 하나씩 있을 때 쨍한 색상 25번입니다. 9만원. 26번도 9만원에 오늘 보내드립니다. 27번. 오늘 요 아가가 이제 마지막 아이예요. 마지막 아이고, 요 색상은 아까 하나가 있었죠. 이렇게 요 컬러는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모습이 좀 다를 뿐 이런 아이예요. 요것도 밑에 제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을 정도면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 무겁지 않다는 거. 요런, 아유 세상에 보라색 보석이라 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비춰집니다. 아주 예쁘죠? 요거 또 이렇게 사이즈 한 개, 요것도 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22.5cm. 그리고 또 여기서 쟤도 얼마 나올까? 21.5cm. 요런 모습이에요. 입구가 프릴프릴로 되어 있어서 요런 아이도 특히 이제 에오니움 같은 경우 잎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아주 강추드립니다. 25, 25.5 이렇게 나오죠. 25.5cm. 키는 25.5cm. 이렇습니다. 정말 요 아이들 55,000원, 80,000원, 90,000원 차이가 확연히 나타나죠. 우리 55,000원짜리 하나 볼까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것도 여기 보면은 되게 작아 보이죠? 좀 귀엽습니다. 근데 하나로 놓으면은 이것도 상당히 큰 에어늄들 다 쉽게 할 수 있는 아이 27번 90,000원, 90,000원 보내드릴게요. 10월 3일 금요일에 준비한 우리 민공방 신상이었습니다. 잘 보셨을까요? 예쁜 아이들 많이 또 보시고요. 필요하신 아이들 묻지 마시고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정말 내일, 오늘도 뭐 시장들 많이 보셨죠? 내일도 시장들 많이 보시고 하실 텐데 바쁜 와중에도 짬을 내주셔서 이쁜 화분과 함께 네, 또 저녁 시간을 즐겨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